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선아 강사입니다. 자, 또 십일월도 시작이 됐어요. 이번 달도 저희 월차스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 보시기로 해요. 자, 오늘 배워보실 내용, 자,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단어 한번 보실게요. 자, 连任 했습니다. 연임하다, 连任.独裁, 독재죠. 독재. 推翻 하면은 뭔가 뒤집다, 전복시키다. 推翻.接班人 하면 후임자, 후임자의 뜻, 후계자, 후임자, 후계자 다 좋습니다. 执政 하면은요, 집권하다, 뭔가 정권을 잡다 이렇게 되겠네요. 牵制, 견제하다, 견제하다. 大会闭幕, 대회가 폐막하다, 폐막하다. 다음 任命亲信, 亲信 뭔가 측근들이죠. 예, 측근들을 임명하다, 예, 任命亲信 했습니다. 그 다음 退出领导层 했네요. 자, 지도층에서 退出 물러나다 이랬습니다. 자, 이런 단어들로 유추해 봤을 때 오늘 배워보실 내용 어떤 것일까요? 혹시 아, 이거구나 조금 힌트 얻으셨을까요? 자, 오늘 배워보실 내용은요. 음, 삼 연임에 성공한 시진핑 주석과 중국의 미래, 뭐 이렇게 제목을 좀 정해봤는데요. 어, 이십 차 당 대회에서 어, 시진핑 주석이 삼 연임에 성공하게 됐죠. 그래서 종신 집권의 길을 마련한 그런 되게 좀 의미 있는 대회였기 때문에 전 세계 그 여론에서 많은 주목을 어, 받았습니다. 자, 그 관련 내용들을 저희 중국어로 한번 공부해 보시도록 할게요. 자, 中国国家主席习近平确定至少连任三届，实际上开启了一人独裁时代 했습니다. 자, 항상 중국어는 직함이 먼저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이름이 오지만 한국어로 번역하실 때는 이름 먼저 언급해 주셔야 되죠. 자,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确定,确定 확정지었습니다. 그죠? 어. 무엇을 확정지었나요? 최소 삼 연임을 확정지었어요. 그래서 실질, 실제로, 실질적으로 开启时代, 어떤 시대를 열다 이런 느낌이죠. 开启时代, 어떤 시대를 열었어요? 일 인 독재, 그죠? 일 인 독재 시대를 열었습니다. 中国共产党最高领导层, 그죠? 음. 常务委员会全体成员. 자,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층의 상무위원회, 그죠? 최고 지, 고위층 이 상무위원회의 전체 회원들이, 그죠? 음.
또 由忠于自己的亲信组成 했습니다. 자, 중국 공산당 최고 지도층인 이 상무위원들의 전체 회원이 멤버들이 어떻게 됐어요? 由 주어 강조. 누가? 忠于自己的, 그죠? 자신에게 충성하는, 그죠? 예, 시진핑에게 충성하는 친신, 그런 측근들로 组成, 由什么什么组成 이렇게 되겠죠. 由什么什么组成. 뭐뭐로 어, 구성되다, 이루어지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자신에게 충성하는 친신들, 친신, 그죠? 측근들로 어, 멤버들을 다 교체하고 구성했습니다. 彻底推翻了. 자, 완전히 철저하게 推翻 전복시키고 뒤집어 엎은 거죠. 기존 체제를 확 다 뒤집어 엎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维持四十多年的集体领导体制 했습니다. 자, 사십 년 동안 维持 유지해왔던 집단 영도 체제를 완전히 뒤엎었다라는 얘기죠. 완전히 철저하게 예, 바꿔놓았습니다. 不仅 A 还 B 했습니다. 不仅 A 还 B. 不仅没有指定接班人. 자, 指定 지정하다, 정하다 이거죠. 자신의 후임자, 후계자를 어, 지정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还把把 뭐를 守护习近平核心地位 하는 것을 列入列入 포함시킨 거죠. 比国家宪法地位更高的共产党党长 했습니다. 守护 지키는 거죠. 자, 시진핑 주석의 핵심 지위를 지키는 것을, 그죠? 예. 유지하는 것을 把自己列入列入 어디에 포함시켰어요? 비, 비교문이네요. 국가 헌법 지위보다도 더 높은 공산당 당장 안에 자, 시진핑 주석의 이 지위를 어, 포함시켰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开启了 뭘 열었을까요? 종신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이요. 자, 在第二十届中国共产党全国代表大会闭幕的第二天即二十三日 했습니다. 在第二十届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 대회가 폐막한 폐막한 둘째 날, 즉 이십삼 일에 이거죠. 음. 그래서 이 지는 즉 이런 뜻이죠. 즉 이십삼 일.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 대회가 폐막한 이튿날, 즉 제이십삼 일에 시진핑 주석이 在共产中国共产党第二十届中央委员会第一次全体会议上, 그죠? 음. 시진핑 주석이 在什么什么上이죠? 在什么什么上 어디 어디에서 이거죠. 중국 공산당 제이십 차 중앙위원회 제일 차 전체 회의에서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러분 여기서 자, 요거 좀 조심해 보실게요. 여기서 第二十届 할 때 우리가 이십 차라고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第二十届中央委员会第一次全体会议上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이십 차 중앙위원회 제일 차 이렇게 차차 두 번 나오잖아요. 자, 요럴 때는 요 届를 기라고 번역해 주세요. 제이십 기, 음, 제이십 기 중앙위원회 제일 차, 이때 次가 있으면 얘가 차고요. 어, 이, 이때는 届가 기로 번역을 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실까요? 근데 뒤에 이렇게 第一次,第二次 하는 차가 없으면 이렇게 第二十届 얘가 하나만 나온다면 요때는 그냥 제이십 차 하고 가셔도 돼요. 음. 그래서 제이십 차 중국 공산당 전국 대표대회 이렇게 하시는데, 자, 뒤에 이렇게 第一次,第二次가 나오면, 次가 나오면 얘가 第一次 제일 차고요. 그럴 때 요 届는 기로 번역한다. 이렇게 기억하실게요. 음. 자, 그래서 요 제일 차 전체 회의에서 발표한 일곱 명의 상무위원 명단 중에서, 그죠? 在什么什么中, 그죠? 이러한 명단 중에서 뭐, 排在第一位 일 위, 서열 일 위를 차지했어요. 누가? 시주석이. 그죠? 예, 시주석은 중국 공산당 제이십 기 중앙위원회 제일 차 전체 회의에서 발표한 일곱 명의 이 상무위원 명단에서 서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럼으로써 确定了 확정 지은 거죠. 적어도, 적어도 오 년을 연장, 그죠? 오 년 연장된 집권 기한을, 예, 확정 지었습니다. 그죠? 오 년 동안 더 집권할 수 있는, 예, 권한을 얻게 된 거죠. 排名第二的, 자, 서열 이 위, 그죠? 예, 공산당 서열 이 위는 是 누구다? 即将在明年三月的, 그죠? 내년 삼월에 열리는 전국 인민대표대회, 양회죠. 예, 전국 인민대표대회, 人大죠, 人大. 예, 전인대에서 任命为 뭐로 임명되어? 총리로, 총리로 임명되어지는 측근이자, 이 逗号가 아니라 이렇게 顿号일 경우에는, 자, 이 사람의 직업이 열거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의 직책이 여러 개일 때 逗号 찍지 않고 이렇게 顿号를 찍어요. 그래서 최측근이자 상하이시, 예, 어, 상하이시 서기인 리치앙이라는 거죠. 자, 하지만 한국어로 할 땐 리치앙, 예, 최측근이자 최측근인 리치앙 상하이시 서기가 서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요렇게 번역을 해주시는 거죠. 新晋, 이 晋은요, 여러분, 승진하다 할 때의 뜻이죠. 그래서 새롭게 승진한, 즉 새롭게 올라온, 상무위원회에 새롭게 올라온, 자, 서열 제오 위는 북경시 서기인, 그죠? 차이치, 차이치 북경시 서기입니다.
서열 육 위는 중앙, 예, 판공청 주임이라는 거죠. 예, 띵쉐시앙, 예, 판공청 주임이 서열 육 위를 차지했고요. 서열 칠 위는요, 광동성 서기 리시, 예, 광동성 서기가 차지했답니다. 서, 음, 이름을 올렸대요. 자, 그래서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어를 공부해 가시면서 중국에 대해서 공부하실 때 어, 자주 언급되어질 수 있는 이제 중국의 주요 인사들이에요. 중국의 서열 일 위부터 서열 일 위부터 서열 칠 위의 주요 이런 요직의 인물들은 이번에 이제 바뀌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름 체크해 보시면서 어, 익혀두시면 나중에 이제 우리가 뉴스나 뉴스나 신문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좀 반갑겠죠. 그래서 아, 이번에 지난번에 서열 사 위였었는데 어, 이번에 다시 서열 이 위로 올랐네, 뭐 삼 위로 올랐네, 이렇게 우리가 좀 어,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 요번에 새로 음, 개편되면서 바뀐 인물들에 대한 이름과 직함 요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요. 어, 也是习近平最亲近的习家军 했어요. 자, 지금 서열, 그죠? 예, 시진핑 주석뿐 아니라 서열 이 위부터 지금 칠 위까지 거의 모두가 시진핑의 최측근인 最亲近的习家军해서 예, 그 시진핑 주석 계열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본인의 측근들을 习家军 요렇게. 중국의 계파는 여러 개가 있었죠. 뭐 共青团에서 공청단, 그 다음에 상하이방 뭐 이렇게 들어보셨죠. 태자당. 예. 자, 그 계열에서 이제 새롭게 부상하는 계파가 이 习家军에서 어, 시진핑계 어, 측근들의 모임이 이번에 확 권력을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올해 이 习家军이란 단어가 눈길을 많이 끌었습니다. 그 다음 留任留任留任 하면 유임한 거죠. 예, 남아있는 거죠. 자, 어디에 유임이 됐냐면 어, 常委的 그죠? 상무위원회 유, 유임이 된 남은 그 서열 삼 위인 당 중앙 자, 纪检委 했습니다. 자, 纪检委는 기율위원회, 그죠? 예, 기율위원회의 그 서기인 짜올러지 이 서기와 그 다음 서열 사 위인 중앙서기처의 왕후닝 서기가 바로 예, 이번에 유임된 어, 위원들이랍니다. 그래서 요 두 사람 뺀 나머지의 그 다섯 명이죠. 예, 그 다섯 분이 다 习家军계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자, 与习近平有牵制关系, 뭔가 견제하는 견제 관계인 이 공청단 출신, 중국 청년 공산당 출신이었던 이 리커창 총리, 지금 현임 총리 리커창 총리와 그 다음에 전국 정협 의장인 왕양 의장은 前一天公开的 하루 전날, 하루 전날 발표된 당 중앙위원 이백오 명의 명단에서 어, 낙선했어요. 떨어졌습니다. 그죠? 명단에서도 이름을 올리지 못해서 이번 최고 지도층 지, 어, 자리에서 밀려나게 됐다. 退出, 그죠? 밀려나게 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退出가요, 뭔가 이렇게 탈퇴하다의 뜻도 있고요. 근데 나는 이제 내가 원해서 탈퇴하는 거지만 내가 원치 않는데 나가게 되는 거, 이럴 때는 뭐 퇴출되다 이런 의미로도 쓰이게 되고요. 여기서는 아무래도 좀, 그죠? 예. 내가 원해서 그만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밀려나다 이런 식으로 退出를 번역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시주석이 이제 최측근들로 쫙 그 내각을 구성해서 앞으로 중국 공산당을 본인이 원하는, 의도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나갈 건데요. 이 과정에서 어떤 그 공산당 체제의 효율성을 발휘해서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시 주춤한 중국 경제를 다시 바짝 끌어올려서 어, 예전에 부흥을, 부흥한 그 중국으로 이끌어 갈지, 아니면 예, 이제 주변이 모두 측근이다 보니까 누가, 누구 하나 그 시주석에게 어, 옳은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겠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고립되는 어떤 독재자의 길로 갈 건지. 그래서 이번 회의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그런 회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바뀐 이 위원들의 이름들도 한번 좀 체크해 보시고요. 앞으로 이제 이렇게 바뀐 체제에서 중국이 어떤 식으로 정치를 어, 끌고 나갈 건지 관심 기울이면서 중국에 관해서 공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은 예, 요 내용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